우리는 민간 중심지역 도착. 전투력 24,000. 우리는 그냥 민간 회사라니까, 민간 회사. 5분 후 소프모드 2 어쩌고 저쩌고 지휘관 통신. <laughs> 노란색으로 바뀌었다. 아까는 얘네 파란색이었는데 땅이 노란색 됐어. 5턴 내에 10마리 잡으면서 지휘부 점령하는 거고, 이거를 날아가려면 날아갈 땐 없고 걸어가야 되네. 땅깨 마냥 기어가야 되네. 얘네는 그리고 97만이에요. 아까보다 더 세요. 아까는 사이클롭스 셋에 히드라 둘이었는데 지금 바뀌었네, 숫자가. 댕댕이 있고 간격댕댕이, 간격댕댕이, 간격댕댕댕. 그렇다면 8 8 8 8 어디, 8 어딨어? 8이 어딨니? 여기 있다.
ご主人様 の期待を裏。
아닌데? 여기 있다. 그 다음에 얘 대신 움플 대신에 벡터를, 뭐야 이거 왜래?
あなたたちのセンスを 直してあげるわ。
벡터를,
気にしないで。
간격은 공격력 증가합니다. 간단하죠? 별거 없어요. 공격력 증가해요 그냥. <clears throat> 쟤네 더럽게 아파요. 저 간격 붙은 댕댕이 한 대 맞으면 진짜 억하게 아픔. 이동 속도도 빨라가지고 금방 뛰어오거든.
はい。命令通りに行動開始です。
저 군대가 공격하진 않겠지? <laughs> 왠지 불안하다. 아까랑 다르게 노란색이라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자, 나도 저 갖고 싶다, 히드라. 저 너무 좋아 보인다, 히드라. 짱이다, 미쳤다.
어? 얘네가 점령하는 거 파랑색인데? 노란색 땅은 뭐야 그러면? 노란색 땅은 뭐지? 파랑색이면 아군 점령지잖아요. 야, 이것도 군대가 다 알아서 해주네. 우리 그냥 느긋하게 뛰어가면 되겠네. 그냥 걸어가도 되겠네 뭐. <laughs> 우리가 뭘 할 필요가 없어. 뭘 하려고 안 해도 돼. 교회도 돼. 아군이야 아군. 그냥 아군. 이렇게 징검다리 건너갈 수도 있다고. 그냥 아군이라고. 내가 뭘 하려고 안 해도 된다고. 자, 가라. 앞으로 나아가라 얘들아. 자, 내가 길을 열어줄게.
おお、かかってきなさい。早く私がいれば当然の結果。感謝してよね。こんにちは、指揮。
정규군 장륵도 약간 뻥짜겠다고요? <laughs> 철갑탄 끼고 있어? 철갑탄 강화했어, 철갑탄? 잠만. 5턴 내에 10마리 잡아야 돼. 지휘부는 갈 순 있어요. 근데 10마리를 못 잡아. 그러면 그냥 갑시다. S승 할 필요 없어. 그냥 가.
敵を発見しました。うぬぼれないで。標的を何の意味もない。好機を逃すな。
장갑이 199요?
指揮官が期待していた戦果です。
그러면 못 뚫잖아.
私たちは
철갑탄 맥강해도 그거 못 뚫잖아요. 데미지도 제대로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일단 보자고요, 이따가. 어쨌든 오늘은 10지 다 깰 거니까, 깰 수 있으면 다 깰 거니까 이따 보자고요. 물론 저는 소린이라 못 깰 수도 있지만. AR15? 하, 철혈의 지휘관 어쩌고 저쩌고. 얘 죽었잖아. AR15가 스타예요. <laughs> AR15가 누구냐니? 얘가 스타야, 얘가. STAR15! 스타가 아니라 STAR15예요. 와, AR15가 누구냐니. 와, 어쩜 얘를 모를 수가 있지? 어쨌든 중국어니까 스킵. 모를 수 있죠? 죽었으니까. 죽었으니까 머릿속에서 지워도 돼요.
天獣界の。